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연 깨달은 사람은 살고, 깨달은 사람은 살고, 못 깨달은 사람은 죽는다. 못 깨달은 사람은 <clears throat> 죽는다. 어떻게 깨달을까? 깨달을까? 우리는 그 이 말이 현대 사는 사람에게는 추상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은 깨닫고 못 깨닫고 차이가 있습니다. 이 깨달은 사람은 보이는 것과 보이는 곳과 보이지 않는 곳, 이 사이에서 깨달음을 얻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깨달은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점점점 없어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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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겠죠. 그래서 없어지는 거죠. 정년이라고 할까요? 정년하고 몰입? 몰입보다 더한 거죠. 있는 곳에서 있는 곳에서 없어, 없는 곳으로, 이곳에서 깨닫게 됩니다. 깨닫다. 그렇죠. 그렇게 되면 우리는 <clears throat> 숫자에서 보게 되면 이런 게 있어요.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영 이런 게 있죠. 그러니까 요점하고 요점이 이렇게 이렇게 이거죠. 자, 이것은 초월이죠. 초월. 초월. 이거는 뭐죠? 그 심오한 것이죠. 심오. Beyond depths. 뭐 이런 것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그 깨닫지 못한 사람들은 어디가 있냐면 일에서 구까지 이곳, 이곳은 깨닫지 못한 사람이야. 못한 사람이 사는 곳이에요. 그러나 이곳은 요것은 요것, 이, 즉 일과 영 사이, 일과 일과 영 사이는 심오한 깨달음, 심오한 깨달음. 구와 영 사이는 초월, 이렇게 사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심오한 깨달음이나 초월하거나 이래 둘 중에 하나를 한 사람은 어디죠? 이것은 생이죠. 사는 거예요. 우리는 산다고 하는 것이 그냥 먹고 사는 것도 있죠. 어찌됐든 이곳은 그러니까 산다고 하는 것은 깨달음이에요. 깨달음. 깨달음, 깨달음 살아요. 그러나 깨닫지 못한 이 영역, 깨닫지 못한 사람은 죽어요. 이 깨닫지 못한 공간에는 욕심, 사악함, 이 두 부류가 있어요. 욕심은 몸과 관련됐어요. 몸. 사악함은 욕심과 몸을 모두 파멸하는 거예요. 파멸하는 거예요. 그런데 <clears throat> 이 깨달은 곳, 즉 이 초월한 곳과 이 심오한 곳에서는 어떠냐? Righteous soul이에요. Righteous soul. 여기도 Righteous soul. Soul. 이 Righteous soul은 뭐냐면 여기에 욕심, 이게, 이게 이 욕심이 마인드라고 그래요. 마인드. 이 사악한 영은 이 마인드가, 마인드가 무한대의 일. 이 순간, 자, 구가 마인드죠. 이거 바로 순간, 여기가 마인드가 무한대로 이 순간 이게 나타나죠. 제로가. 이 제로는 righteous soul이에요. 제로는 righteous soul이니까. 제로가 된 순간 righteous soul이 나타나는 거죠. 이 여기에 이게 마인, 이 마인드가 무한대로 순간 제로가 된 순간 이게 나타나죠. Righteous soul이. 그러면 우리는 자, 일, 이, 삼, 사, 오, 칠, 팔, 구는 여기는 뭐죠? 보이는 곳이. 보이는 곳. 영, 영은 보이지 않는 곳이요. 보이지 않는 곳이요.
결국 우리는 그 눈으로 보고 느끼고, 아, 눈으로 보고 뭔가 이, 보이는 곳에서, 보이는 곳에서 살아요. 그래서 보이는 곳이, 보이는 곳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보이는 곳만 있는, 있, 있다라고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보이지 않는 것도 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우리가 있다는 말을 영어로 be라고 그래요. Be. Is. Is. There is. There is a nothing place. 그렇죠? 보이지 않는 것이 있는 거예요. 이 보이지 않는 것이 있는 것은 우리가 그 뭐라고 하냐면 우리 그 동양 철학에서는 무라고 그래요. 무. 무. 이게 무라고 그러죠. 근데 이제 뭔가 있다고 하니까 아를 붙이면 무아라고 그래요. 무아. 무라는 게 불아, 내가 없는 것, 부정적인 게 아니라 무아라는 것이죠. 무아. 이 무라는 것은 뭐예요? 욕심이 무한대 버려요. 제로라는 뜻이에요. 없어, 욕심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럼 이 욕심의 무아는 Righteous soul me야. 의로운 영혼의 나야. 의로운 영혼의 나. 이게 무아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자, 일, 이, 삼, 사, 오, 칠, 팔, 구에서 잘 사는, 잘 산다고 하는 것은 다고 하는 건 부자예요, 부자. 근데 이 초월한, 초월한 곳, 심한 곳에 사는 사람들은 뭐죠? 이 초월과 심오한 곳에 사는 사람은 어떻게 사냐면 함께, 함께 살아요. 함께 살아. 그리고 도와주고 살아. 도와주고 살아. 그리고 사랑하며 살아. 하면서. 영과 이 영, 즉 그 보이지 않는 공간에서는 함께 살고 도와주고 사랑해. 이 영과 이 영, 이거는 뭐죠? 또 한 다른 말로는 코스모스. 코스모스, 우주. 우주 질서. 우주의 질서는, 우주 질서는 이걸 원해요. 야, 함께 살아라. 도와주고 살아라. 사랑하며 살아라. 이거예요. 왜냐하면 함께 살고 도와주고 살할 때 우주는 본질적으로, 우주는 본질적으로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우주는 자신의 우주의 그 공간이 늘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하길 바래. 그렇게 한다면 함께 산다는 것은 외롭지 않고 살아요. 그러니까 외롭다는 소리치고 하고 하면 조용하지 않잖아요. 저렇게 도와주고서 불쌍한 사람은 도움 받으면서 힘들다고 야숭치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막 거지도 있고 하면 이게 더러워지잖아요. 그래서 우주는 도와주고 살아. 거지 같은 어떤 더러움을 없애준다. 사랑하며 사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살면 우주 안에서 사는 사람, 우주는, 우주는 용인하는 거죠. 퍼밋. 허가를 내준 거예요. 너 우주에 살아라. 함께 살고 도와주고 참사랑을 산 사람은 우주로부터 허가를 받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생이에요, 생. 순천자는 생이라고 그러잖아요. 순천자. 순천자, 하늘의 뜻을 따른 사람. 우주의 질서, 우주의 질서에 순응한 사람, 살, 생. 초월과 심오는 생이에요. 우주의 질서에 순응한 사람이에요. 왜? 영, 영은 본질적으로는 silence, silence and clean, clear란 뜻이에요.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뜻이 이게 영이거든요. 본질적 우주는 늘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하기를 원하죠. 그러니까 생이에요. 생은 우주가 합법, 합법적으로 인정한 거예요. 그러나 이쪽은, 보이는 것 이쪽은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이쪽은 우주가 늘 걱정한 곳이에요. 왜냐하면 법을, 법을 늘상, 늘상 어기기 때문에, 어기기 때문에. 욕심과 사악함은 뭐죠? 몸, 몸과 욕심, 사악함은 우주를 무질서하게 만들고, 무질서하게 만들고, 또 뭐죠? 시끄럽고 더럽게 만들죠. 그러니까 우주는 걱정해요. 우주는 이, 이 공간을. 우주가 걱정한 공간은, 공간, 공간은 결론적으로 뭐냐면 합법적이지 못해. 법을 지키지 않아. 우주의 법을 지키지 않아. 그래서 어떻게 되죠? 우주는 법을 지키지 않은 사람 추방해요. 우주의 공간으로도 추방당하는 것은 죽음이에요. 결국 우리가 이 세상에 산다는 것은 이 깨달은 사람, 깨달은 사람, 그 깨달은 사람, 이 깨달은 사람은 뭐가 있냐면 초월과, 초월에서 깨닫고 심오에서 깨닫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 깨달은다는 게 여러 가지가 있, 있어요. 있는데 우리가 이 이쪽은 이 구에서 영으로 간 깨달음은 뭐죠? 그 종교의 철학에 탐구한 사람이에요. 탐구한 사람.
그래서 그 어떤 경지에 도달하는 것은 경지에 도달하는 것. 그렇지만 이쪽은 심오한 것은 뭐죠? 실패라든가 고, 고통, 무슨 이유로 인해서 굉장히 고통을 느끼고 그러한 어떠한 곳에서 도저히 탈피할 수 있는 곳에서 우주가 살리기 위해서 인정해 주는 것이죠. 이게 심오한 게. 심오한 곳은 낮은 곳이잖아요. 이, 이 심오한 곳은 깊이 있는 곳이고 초월한 것은 높이잖아요. 이 높이 올라가는 거니까 끊임없이 깨달음의 고도로 올라가서 초월하는 것이고, 심오는 깊이 내려가서 깊이 내려가서 깨달은 거거든요. 본질적으로 이 영과 이 영은 같아요. 깨달음은. 우리는 그 살다 보면 그 잘 나가는 사람도 있고 못 나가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못 나가는 사람 중에서 완전히 바닥을 치고 바닥 끝까지 내려가서 어느 순간에 아는 사람이 있어요. 아! 여기서 아 소리 한 사람이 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서 아 소리 한 사람이 있어요. 수, 이 세상을 울었고, 울었고, 뭐죠? 그, 참으로 살기 위해서 부단히 공부한 사람의 결과치고, 여기는 부단히 살려고 실패도 하고, 뭐 여러 경험을 쌓으면서 어떤 깊이 속에 도달해서 깊이 속에서 깨달은 거죠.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깨달은 사람은 살고 못 깨달은 사람은 죽는다. 어떻게 깨달을까? 인생에 깨달은 사람은 알아서 초월하고 경험이나 인식의 범위 벗어나 그 바깥, 바깥 또는 그 이외에 위치하는 것. 사전적 정의죠. 초월의 사전, 사전적 정의고, 그리고 심오한 방법은 사상이나 이론 따위가 깊이가 있고 오묘하다. 이런 심오한 뜻입니다. 초월과 심오한 것을 알게 된다. 이 세상은 이러한 어떤 그 구에서 십으로 또 일에서 영으로 이러한 어떤 그 심오, 어떤 깨달음의 단계까지 갈 수 있는 이, 요거는 어쩌면 프론티어라고 그래요. 프론티어. 티어? 인생의 어떠한 깨달음의 어떤 그 매우 치열한 것이죠. 치열한 것. 그래도 치열한 것.
이 안에는, 이 안에는 여기에 난간없이 일, 삼, 사, 칠, 팔, 구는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더 편안하려고, 편안하게 살려고 계속 시끄럽고 그리고 뭐죠? 더럽고 시끄럽고 더럽고 막 이런 아우성 되는 거죠. 아우성. 여기는 아우성이에요. 아우성. 아우성 치는 거죠. 여기는 뭐죠? 깨달은 곳은, 깨달은 곳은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곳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한다, 사는 것은 깨달은 사람은 내면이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해서 그곳에서 늘 창조적 지식을 얻어서 그래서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 가는 거죠. 그렇지만 이 안에 있는 것은 뭐죠? 깨닫지 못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시끄럽고 더럽, 시끄럽고 더럽고 막 하니까 깨닫지 못 시끄럽고 더럽고 하니까 이 속에서는 내면에서 그 아주 미세한 그, 그 올라올 때 내면이 너무 시끄러우니까 알지 못하는 거예요. 무지, 무지해서 무지하게 살다가 결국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 못 오는 거죠. 못 돌아와. 이것은 죽음이죠. 죽음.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 돌아오는 것은 사는 것이에요. 산다라고 하는 것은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 돌아가는 것, 돌아오는 것. 죽는다는 것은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 못 돌아오는 거죠. 여러분, 좀 복잡하긴 했지만 우리가 살아간다는 건 살아야 되죠. 산다고 하는 깨달음이거든요. 이 깨달음을 갖기 위해서는 초월과 그 다음에 심오한 단계에 도달을 해야 되죠. 물론 이거 이론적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선배들이 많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석가모니, 마호멧, 뭐 수많은 어떤 종교의 한 종교의 그 창시자는 다 깨달은 사람이고 살아있습니다. 그들은 죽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엄청 많고 예수 그리스도 교회의 그 사상을 믿는 사람, 믿는 것이 어마어마하고 불교도 마찬가지고 유교도 마찬가지고 그렇습니다. 공자도 살아있습니다. 깨달은 사람은 죽지 않아요. 깨닫지 못한 사람은 죽습니다. 감사합니다.